바알브라심 영천 김덕겸. 천둥치듯 함성소리에 온 세상 진동하고 너도 나도 두려워 기죽어가니 그 누가 앞서 나가 대적할 수 있으랴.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절망소리뿐. 군대도 마병도 물밀듯 밀려오고 다가오는 원수의 행렬 부지기수니 그 누가 앞서 나가 막을 수 있으랴. 여길 봐도 저길 봐도 한숨소리뿐. 절망적 위기 돌파할 당당한 장수 주셨으니 전능자께 엎드려 기도에 단 쌓은 믿음의 용장 다윗이라. 기도하고 두려움 없이 싸운 그대여, 그대 가는 그곳에 주의 능력 임했으니 그대 향한 전능자의 축복이라. 바알브라심. 사나운 전장에 사는 성도들이여, 위기난관 동서사방 둘러싸여도 살아계신 주님 그곳에 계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기도에 단 싸우시라오. 전능하신 주님 그대 위에 대신 싸우신다오. 바알브라심. 주여, 두려움 없이 기도할 믿음의 용기 채워주소서.